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재천사입니다. 잘 지내셨죠? 드디어 제가 수험용품 나눔 대상자를 모두 선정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신청했던 시기와 지금 좀 상당히 시간이 떨어져 있어 이미 이제 필요 없게 되신 분도 있을 것 같아서 영상으로 관련 내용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. 필요 없게 되신 분들은 다음 분들에게 양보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수령하시는 방법에 대해서는 제 블로그에 자세하게 써놨으니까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시 한번 많은 신청해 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 꼭 드리고 싶었고요. 혹시 당첨되지 못하신 분들 좀 서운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예쁜 시선으로 바라봐 주시면 좋겠습니다. 다음에 또 기회가 있으면 꼭 그때 전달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블로그에서 확인해 주시고 당첨자분들은 영상으로 교재라든지 상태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할게요. 안녕! 남은 자료인데요. 이제 불합격을 피하는 법이란 책이고, 오, 괜찮은 것 같은데. 고시 및 공무원 시험을 안전하게 붙는 방법. 그 다음에 박균성 저의 공인노무사 행정쟁송법 책. 완전 깨끗하고 전면 개정 6판입니다. 그 다음에 김소영 교수님의 노동법 사례연습. 이것도 수원가에서 많이 사는 책이긴 하죠. 완전 새 책이고요. 요거는 2판입니다. 그 다음에 임창희 교수님의 조직론 이해. 이렇게 완전 새 책이고요. 요것도 이제 필요하시면 신청해 주시면 되고, 오은지 노무사님의 인사 경조 자료 요것도 나와 있습니다. 요거는 완전 깨끗해요. 문제랑 답만 이렇게 있는 거 있습니다. 윤님은 중학생 교재 주로 신청해 주셔서 그냥 한 방에 몰아치기 했어요. 에너겔은 신청해 주셨고 이거는 신청 안 했는데 제가 넣은 건데 혹시 필요 없으시면 말씀 주세요. 책 상태는 굉장히 좋아요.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이런 식으로 거의 그냥 새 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아아님 같은 경우에도 형광펜을 신청 안 했는데 제가 넣었고요. 이수진 선생님 모고 신청하셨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제가 주로 보던 것만 이렇게 체크돼 있고 깔끔한 편인 것 같습니다. 이거는 실사판 자료 제가 해놓은 거고요. 아무튼 이거 다 이수진 선생님 거랑 신청해주신 책 두 권 해서 이수진 선생님 자료를 몰빵을 한번 해봤습니다. <laughs> 그다음에 기백님은 유미쌤 자료 달라고 하셨는데 제가 21년 자료밖에 없어서 경조랑 인사노무 그 다음에 형광펜 넣어봤고요. 하루님은 사대보험이랑 그 다음에 요거 신청하셨던 거, 그 다음에 JJ님 신청 많이 주셨는데 일단은 행쟁 자료 요청하셔가지고 제가 갖고 있는 문일쌤 행쟁 자료랑 법전 올해 거랑 형광펜 이렇게 챙겨봤고요. 기범파인가 봐요. 그래서 기범쌤 자료랑 그 다음에 행쟁, 그 다음에 달력 이렇게 챙겨봤고, 아람님은 이제 신청 많이 주셨는데 그 민법이랑 약간 전략노트, 그 다음에 이렇게 기출문제랑 그 다음에 펜 이렇게 넣어봤어요. 단순낚시님은 모고자료랑 형광펜 요청하셨어가지고 그 29기 노무사님의 윤성봉 행정생성 3기랑 2기 자료 이렇게 넣어봤고요. 자료는 안에는 약간 요런 느낌이에요. <laughs> 화려합니다. 요거는 이거 29기 노무사님 거. 그리고 자도 달라고 하셨어가지고 자 이렇게 넣어봤는데 혹시 뭐 필요 없게 됐으면 다시 말씀 주시고요. 셀리나님은 신청해 주신 거랑 전략노트랑, 전략노트는 상태가 제가 봤을 땐 괜찮아요. 제가 깔끔하게 이렇게 해놔서 거의 뭐 보기에는 나쁘지 않으실 것 같고, 다음에 유미쌤 이거는 29기 노무사님 자료도 달라고 하셨었잖아요. 그래서 이거 유미쌤 걸로 했고, 그다음에 문일 변호사님 거, 그다음에 형광펜도 했는데 혹시 필요 없으면 말씀 주세요. 여기 빅님은 그 윤성호 선생님 자료 이렇게 두 개랑 요렇게 그냥 저는 이렇게 좀 중요한 거 위주로 봐가지고 막 엄청 더럽게 돼 있진 않아요. 그래서 요거랑 그다음에 펜 해봤고, 비비안님은 그 바꾸셨잖아요. 그래서 요거 에센스로 이제 바꿔놨고, 뚜비님은 요거 다독이랑 그다음에 29기 요청하셔가지고 경조, 김유미 요 자료, 이거 29기 노무사님 자료 요거 넣어봤고요. 그다음에 이거 다독이는 할 때 그 강의했던 건데 인사경조 뭐 이런 자료가 있어서 답지랑 뭐 같이 넣어봤는데 예, 한번 필요한지 봐주시고, 근영님은 문일 변호사님 자료 달라고 했는데 이거 기출정리랑 펜 하나 넣어봤고요. 그 지찬님께서는 그냥 모고 자료 아무거나 달라고 하셔가지고 일단 21년도 GS 이순환 경영조직론 작년 3기 거 넣어봤는데 필요하실지 모르겠어요. 요거는 제가 봤던 건 아니고 유성민 노무사님 거 이고, 요거 앞에는 제가 정리한 거랑, 그리고 그냥 성할 것 같아서 노트패드 넣었는데 한번 필요하신지 봐주세요. 그다음에 스타님은 펜 위주로 다 넣어봤어요. 그래서 펜 그냥 펜이랑 형광펜 다 넣고, 그다음에 민법전이랑 자랑, 그다음에 펜 신청해 주셨던 거 이렇게 넣어봤거든요. 한번 필요한지 봐주시고, 리리님은 그 신청하신 책이 다른 분한테 이제 가가지고 형광펜이라도 괜찮으신지 한번 봐주시면 좋겠고, 그다음에 진우님은 법전 이렇게 챙겨봤습니다.